안녕하십니까. 한국맥널티 연구소장 이일남입니다. 오늘 제가 강연할 내용은 Cryogenic Micro Grinding Technology, 우리말로는 극저온 초미세 분쇄 기술입니다. 약어로는 CMGT라고 얘기할 거고요. 앞으로는 CMGT라는 말을 계속해서 쓸게 될 겁니다. 이게 특징이 뭐냐면 극저온에서 분쇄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CMGT를 이제 사용해서 식품 원료를 이제 분쇄를 하게 되어지면 세포 사이즈 150 마이크로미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런 150 마이크로미터 되는 것을 최소 한 5 마이크로미터 단위 정도까지 분쇄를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5 마이크로미터 정도 사이즈까지 분해를 하게 되어지면 1g 속에 들어있는 그 입자수를 세어보면 305억 개 정도까지 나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만큼 굉장히 미세하게 분쇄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진행되는 과정을 이제 살펴보면 신선한 원물을 건조를 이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거기에 액체 질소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액체 질소로 극저온을 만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충돌을 일으키게 되어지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작은 사이즈로 분쇄가 되게 됩니다. 여러분은 터미네이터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터미네이터 1에서 미래에서 온 로봇끼리 싸우는 장면을 이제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일반 실온에서 둘이서 치고받고 싸울 때는 바로 회복을 해서 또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장면 중에 하나 특이한 점이 있었었는데요. 액체 질소에 노출된 로봇가 있었습니다. 순식간에 얼어버리게 되고 다리가 부서져 나가게 되고 이렇게 해서 그 자리에서 얼어붙는 그런 장면을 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그때 총알 한 방으로 산산이 부서지는 이제 그런 장면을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은 충격에도 쉽게 잘 부서지는 특징을 가지는 거가 이렇게 극저온 마이너스 196도에 노출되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CMGT하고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방앗간 아니면 이런 핀밀 분쇄라고 하는 일반 분쇄하고 이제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일반적인 분쇄 같은 경우에는 실온에서 이제 분쇄가 진행되기 때문에 온도가 낮게는 한 70도 정도, 많을 때는 한 120도 정도까지 온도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온도가 올라갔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비타민C를 예를 들어 보게 되면 비타민C는 43도 정도까지만 올라가도 파괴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어떤 식품들 같은 경우는 살짝 데쳐서 드세요 라고 얘기하는 것도 바로 이런 이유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열에 의해서 또 단백질 같은 경우도 이제 변성이 일어나게 되어지는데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효소가 대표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단백질 변성이 일어나게 되어지면 그것도 변형된 형태로 섭취하게 되는 만큼 효과가 떨어질 수가 있게 되고요. 그 외에 기타 생리활성 물질들이 파괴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CMGT는 이렇게 극저온을 사용을 해서 열 손실 없이 이런 수용성 성분 그리고 지용성 성분들까지 다 이제 분쇄를 하게 됩니다. 특히 기름이 많거나 아니면 당 성분이 많은 그런 식품 원료들 같은 경우에도 보면 일반적인 이런 일반 분쇄, 피밀을 사용해서 분쇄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왜냐하면 이 열에 의해서 변형이 일어나게 되어지면서 이 망을 막아버려서 조금만 분쇄하다가 금방 끝나는 그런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액체 질소를 계속해서 쏘아주면서 분쇄를 하게 되어지면 계속해서 그런 문제 안 생기면서 분쇄가 지속적으로 잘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수준까지, 바로 세포보다 훨씬 더 작은 수준까지 아주 쉽게 분쇄를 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온도 차이가 나타나는 것들을 이제 보면 이 CMGT라고 하는 기술을 적용할 때 분쇄되고 나오는 온도를 가지고 제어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120도 정도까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196도하고의 차이는 150도 이상의 차이가 나는 거죠. 그만큼 큰 낮은 온도 수준에서 분쇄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CMGT 기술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식물과 동물 세포를 20에서 30 마이크로미터 크기로 세포보다 더 작게 분쇄를 하게 되어지는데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5마이크론은 가장 작은 사이즈 정도 내려가는 수준인 거고요. 평균 사이즈는 20에서 30 마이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입자 사이즈를 작게 만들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 첫 번째로 원물의 영양소 추출이 빠릅니다. 일반적인 세포들은 세포막으로 둘러싸이고 식물 세포, 그다음 식물 같은 경우에는 세포벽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영양 성분이 빠져나오기가 힘든데, 이런 세포를 5등분이나 6등분 정도 이상까지 분해를 하게 되어지게 되면 그 세포 속에 들어있는 영양소가 아주 효율적으로 잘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추출이 빠르다, 빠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입자가 작아지게 되면 음용했을 때 굉장히 부드럽게 섭취를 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일반적인 특히 식물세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쇄를 해 놓으면 그 바늘 모양으로 길쭉길쭉하게 분쇄가 되게 되는데요. 이걸 더 작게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이런 그 일반적인 핀밀로 분쇄했을 때보다 훨씬 더 식감이 좋아지게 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물에 타서 드셨을 때 이 목 넘김이 굉장히 부드럽다라고 이렇게 느끼는 것이 바로 이제 그런 효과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원물의 이제 색상이라든지 향 이런 것들이 그대로 잘 유지가 되어집니다. 이렇게 극저온으로 내려가게 되어지면 영양소 파괴 안 되는 것뿐만 아니라 향기 성분도 잘 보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향기 그리고 색상도 이게 열에 의해서 변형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 색감도 굉장히 잘 나오게 되어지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저작 기능이 떨어지는 노인분들, 그리고 그 영구치 전환기에 있는 어린이들, 그 다음에 환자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런 영양소를 잘 흡수할 수 있는 작은 사이즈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게 되어지고요. 그리고 여러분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식품을 3D 프린팅하는 이제 그런 기술도 이제 좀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런 그 새로운 식품의 형태를 제조하는 기술에서도 보면 노즐을 통해서 내려오면서 형태를 만들어주는 이제 그런 기술이 이제 바로 3D 프린팅 기술인데요. 이런 입자 사이즈가 너무 커지게 되면 이 노즐이 막히는 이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원물 통째로 분쇄해서 섭취를 하게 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제 비가식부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잘 먹기 힘든 부분들, 먹기는 먹는데 맛이 없어서 잘 못 먹던 부분들, 이런 부분들까지 식품 전체를 통째로 갈아서 원료를 만들기 때문에 그런 평소에 먹지 못했었던 부분에 있던 영양소까지 모두 다 섭취하는 그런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표면적이 이렇게 증가하게 되어지는데요. 입자 사이즈가 작아짐으로써 이 전체 표면적이 넓어지게 되면 소화효소가 닿는 면적이 그만큼 많이 늘어나게 되어지죠. 늘어나는 만큼 소화가 훨씬 더 잘 되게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한 얘기도 뒤에서 좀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일상의 요리에서 사용하기가 굉장히 쉬워지게 됩니다. 특히 마늘이라든지 생강이라든지 이런 향신료들 같은 것을 이런 CMGT 기술을 적용을 하게 되어지면 원물 통째로 다 그대로 다 먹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향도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이 CMGT 기술을 잘 적용할 수도 있을 겁니다.
식물성과 동물성 원재료에 적용을 했을 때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성 영양성분인 phytochemical 들어보셨고요. 비타민, 미네랄, 섬유소, 항산화 성분 이런 것들이 아주 잘 빠져나오게 되고 이용률도 올라가게 되시죠. 그리고 동물성 단백질에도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동물성 단백질은 왜 중요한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일반 환자들 같은 경우에 병후 회복기에 빠른 속도로 회복했을 때 도와주는 가장 기본적인 것이 바로 단백질입니다. 그래서 어떤 단백질을 어떻게 먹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런 환자분들을 위한 환자식, 그리고 노인분들 특히 근육이 많이 없어지는 시기이죠. 이런 분들한테도 이런 단백질을 충분하게 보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펫 푸드 쪽에도 적용할 수도 있고요. 건강기능식품 쪽, 음료 쪽, 이렇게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이 바로 CMGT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세 가지 특징으로 요약을 해보면, 생체 이용률 향상해주는 부분, 그리고 영양성분 유지, 그 다음 whole food라고 지금 써놨는데요. 영양성분 전체를 섭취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입자를 이제 재구성을 해서 아주 여러 가지로 편하고 쉽게 먹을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공정기술 이제 표준화를 통해서 소재화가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식물성에서 이제 phytochemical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phytochemical이라고 하는 것은 식물 스스로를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좋은 성분들을 얘기하는데요. 우리가 눈으로 보는 색깔들이 주로 많이 해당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녹색, 붉은색, 그 다음에 노란색, 흰색, 그 다음에 보라색, 이렇게 다양한 색소에 해당되어지는 것들이 바로 phytochemical이 해당되어지는데요. 이런 성분들은 해독, 다이어트, 노화 방지, 그리고 질병 예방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쪽에 효과를 내주는 이제 성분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그린 녹색 같은 경우는 노화, 강한 해독이라든지, 그 다음에 노화 예방, 그리고 붉은색 쪽은 면역력 강화, 혈관에 건강해주는 피를 생각하시면 되죠. 그리고 노란색 쪽은 항산화 쪽, 눈 건강 쪽 그런 효과를 내주고요. 그리고 흰색 쪽은 혈액순환이나 소화 촉진 쪽에 효과를 내주고요. 그 다음에 보라색 쪽은 노화 방지라든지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를 내주는데요. 이런 성분들이 열에 의해서 파괴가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효과가 떨어지겠죠. 그만큼 이런 색깔을 잘 유지해 주는 거가 아주 중요하다라고 하는데요. 그 핵심에 CMGT가 있습니다. 식물성 식품에 CMGT 원물을 이제 적용했을 때 실질적인 어떤 효과가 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설명을 이제 들어볼 텐데요. 일반적인 제품을 제조할 때 보통 착즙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기계 속에 집어넣었을 때 이게 망에 걸린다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변형이 일어난다라든지 다양한 이유 때문에 착즙을 해서 섬유질 같은 것들 제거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CMGT는 그 전체를 통째로 갈아서 다 사용하고 있는 whole food 방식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런 일반적인 식품보다는 훨씬 더 많은 영양소들, 그 다음에 버리는 영양소가 다 섭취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형태로 이제 만들기 때문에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훨씬 더 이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이제 그 중에 이제 여러분은 식이섬유가 효과가 없는 그냥 무의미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버렸었습니다. 근데 요즘의 학자들은 어떻게 얘기하나요? 제6의 영양소라고 얘기합니다. 바로 식이섬유는 몸속에 들어가게 되어지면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유산균이 있죠. 이런 유산균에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서식처 제공하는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장벽을 또 자극을 해줍니다. 자극을 해주면서 장은 연동운동이라고 얘기하죠. 이렇게 꿀럭꿀럭 움직여주는 것, 그 다음에 밀려 내려가는 분절운동, 이런 것들을 더 활발하게 해주는 역할도 해주고요. 그리고 장벽을 자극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장내 음식 찌꺼기가 이 장벽 사이에 끼어드는 그런 것도 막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머물러 있는 상태에서 독성 물질들 만들어내면서 몸 안으로 들어오는 것들을 막아주는 효과도 내주는 거가 바로 이런 식이섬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CMGT 기술을 이용을 해서 통째로 다 먹어주는 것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이런 기능성 성분 중에서도 예를 들어 보면 요즘 많이 알려져 있는 보리싹 아시죠? 이런 경우에 총 폴리페놀 함량은 일반 분쇄를 해서 열이 발생했을 때보다 이 액체 질소를 사용을 해서 분쇄를 하게 되어지면 일반 분쇄한 거에 비해서 107% 정도 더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또 항산화 능력도 조사를 해봤는데 이 항산화 물질을 만들어내는 그런 DPPH 라디칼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런 나쁜 물질들 제거하는 효능을 비교해봤더니 153%, 거의 절반 이상이 더 많이 잘 제거가 되는 이제 그런 효과도 보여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CMGT 기술이 일반 식품 쪽, 그다음 중에서 특히 식물 쪽에 적용했을 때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CMGT를 이용했을 때 영양 성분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 15가지가 지금 화면에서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요.
영양 성분이 들어있는 걸 100%로 봤을 때 CMGT를 하고 났을 때의 영양 성분이 얼마나 더 많이 나오는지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100%가 넘어가는 것들이 대부분이다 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을 텐데요. 각각의 영양 성분을 1대1로 다 비교하면서 보기에는 힘들어서 평균 검출률이라고 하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봤을 때 100%가 다 넘어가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단일 성분들 사용했을 때 이런 울금이나 황칠, 상황버섯 이런 것들도 다 했을 때 하고, 그 다음 지금 15번에서 보이는 것처럼 혼합 곡물을 사용했을 때, 그리고 귀뚜라미나 갈색거저리와 같은 동물성 식품 원료들을 사용했을 때 전부 다 이런 영양 성분이 100%가 넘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영양 성분의 이용률이 더 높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똑같은 돈을 내고 먹었는데도 더 효과적이라고 하면 어떤 것을 드시겠습니까? CMGT 한 걸 드실까요? 아니면 일반 분쇄한 걸로 드실까요? 그래서 어떤 걸 먹어야 하는지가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될 것입니다. 이런 15가지 식품 원료 외에도 저희가 해본 것 중에 또 차가버섯도 있습니다. 차가버섯은 워낙 딱딱해서 잘 분쇄하기가 되게 어려운 식품 원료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식품 원료를 CMGT를 하게 되어지면 굉장히 미세한 분말로 만들어지게 되고요. 뭐 예를 든다면 커피 같은 데 섞어도 좋고요. 다른 식품 원료 만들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양 성분이 훨씬 더 잘 빠져나오게 해주고, 특히 이런 기능성 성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기능성 성분들 중에 뭐가 있을까요? 그 폴리페놀류가 있고요. 그리고 베타글루칸 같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잘 빠져나오게 해주려고 그러면 세포 사이즈 이하로 분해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편안하게 섭취를 하면서 효과도 잘 보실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식품 원료를 이용을 할 때 일반적으로는 추출하고 농축한 원료들을 되게 많이 사용합니다. 그게 가장 일반적이죠. 그런데 이런 추출 농축한 원료를 사용했을 때의 문제점은 내가 필요로 하는 것, 법적으로 필요로 하는 영양소만 제품으로 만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면 미량의 영양소들, 이런 영양소들은 섭취 못하는 문제가 생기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이 판자를 사용해서 두레박을 만듭니다. 근데 길이가 다 달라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길이가 다 다른 판자를 이용해서 두레박을 만들었을 때 물은 어디까지만 고일까요? 바로 가장 낮은 판자까지만 고이게 되겠죠. 그러면 아무리 내게 몸에 좋다고 하는 영양성분들을 높이 높이 쌓아 올려봐도 결국엔 그건 전부 다 그냥 빠져나갈 뿐이죠. 왜요? 부족해지기 때문이죠. 그런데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이 CMGT 기술을 원물 자체에 적용을 하게 되어지면 우리가 놓칠 수 있는 이런 미량의 영양소들, 그 전체를 다 섭취를 할 수 있게 되어지면서 미처 파악하지 못하는 이런 낮은 영양소들을 다 끌어올려서 전체적으로 높게 만들어주게 되는 만큼 내가 돈을 주고 먹은 그런 식품들이 제대로 효과를 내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원물 전체를 CMGT를 사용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은 CMGT를 적용했을 때 소화율과 흡수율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입에서는 아밀라제라고 하는 소화효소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가수분해 시켜주게 되죠. 그래서 녹말 성분으로 녹말을 이제 포도당이나 이런 걸로 바꿔주게 되는데요. 이런 귀뚜라미나 울금, 보리싹을 이제 대상으로 해서 아밀라제에서 얼마나 잘 소화가 되는지 비교를 해봤는데, 이렇게 일반 분말에 비해서 귀뚜라미 같은 경우는 112% 넘게 나오죠. 그리고 울금은 6000%가 넘어가고 보리싹 같은 경우는 4000% 넘어가는 이제 그런 만큼 잘 소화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입자 사이즈를 이렇게 작게 만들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흡수율도 비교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쉽게 확인하기 위해서 과학계에서 잘 알려져 있는 울금의 커큐민이라든지 생강의 6 gingerol, 아로니아의 안토시아닌, 그리고 상황버섯의 하이플라민 B라고 하는 이런 특정한 성분들을 가지고 HPLC라고 하는 기계를 사용을 해서 실제로 이제 분석을 좀 진행을 해봤는데, 이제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울금 같은 경우에는 일반 분쇄에 비해서 170% 넘게, 그리고 생강은 97% 좀 넘게 나왔는데요. 투과하는 양 전체로 따져봤을 때에는 이렇게 비율은 낮았지만 더 많이 넘어가는, 그래서 소흡수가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아로니아 같은 경우에 안토시아닌도 200% 넘게 이렇게 잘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흡수가 굉장히 잘 되는데요. 어떤 식으로 실험을 해봤냐면 인공지질막을 썼어요. 인공지질막을 써서 흡수 전, 흡수 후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얼마나 더 많이 흡수가 됐는지 그 일반 분쇄에 비해서 흡수하는 양을 갖다가 이제 비교를 해봤는데 확실하게 효과가 더 좋았다. 이렇게 낮은 온도, 이 극저온에서 분쇄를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이제 들어보면 생강이나 아로니아의 지표 성분 이제 보시면 투과 전, 투과 후 이렇게 지금 화면에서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투과 전에도 보면 영양 성분이 훨씬 더 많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투과 후에도 실질적으로 더 많이 넘어가고 있다는 것을 화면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지표 성분들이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CMGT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이제 드렸었는데요. 이제 이 기술은 미래를 바꾸는 식품 기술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CMGT는 단순히 영양 성분을 잘 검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술인 게 확인이 됐고요. 소화도 잘 되고 흡수도 그만큼 잘 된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알게 됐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영양소 섭취가 중요한 노인, 그 다음에 어린이, 흡수율과 소화율을 높이는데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칼슘의 보고화라고 하는 그 멸치를 이제 활용한 이제 고령식 이런 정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이제 연화해서 만드는 가정식들이 좀 현재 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 좀 더 잘 섭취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소고기 두유라든지 두유, 그 다음에 뭐 죽, 그리고 건강한 오곡 파우더, 뭐 가정식들 이렇게 해서 이제 고령 친화식이라고 하는 이제 카테고리로 해서 제품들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이제 세대가 이제 바뀌게 됩니다. 바로 CMGT를 적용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CMGT 기법의 제품들이 다 나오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단백질에다가 식물성 성분들 잘 맞춰주어서 이런 저작하지 못하는 분들, 이게 씹는 것이 떨어지는 사람들이죠. 이런 분들한테 도움이 될 거고요. 다양한 그 활용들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돈이 있어도 굶어 죽는 세대였다면 이제는 이가 없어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세대가 바로 CMGT에 의해서 열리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